주님 감사합니다. 일상의 감사가 가득한 아름다운 계절 오월입니다. 이 좋은 날 건강하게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아멘.
자녀들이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잘 살아가게 도우시는 은총을 감사합니다.
아멘.
부모님과 어르신들이 무탈하게 건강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좋은 스승이 있고 존중할 수 있는 어른이 계심에 감사합니다. 일할 수 있는 건강과 베풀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대화하며 채우며 서로의 부족함을 보듬을 수 있는 가족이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 우리는 이 벅찬 고백 중에도 마음 한켠은 늘 염려와 아픔이 있습니다.
아버지,
조금만 고개를 돌려보면 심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 하루하루가 막막하여 고통받는 이들, 사회적, 정치적 불안으로 인해 극단으로 치닫는 양극화 현상, 신의 이름으로 거침없이 자행되는 전쟁 속에 무참히 희생당하는 선민들, 경제 논리 속에 짓밟히는 인간 존중과 배려의 정신은 신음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주,
이렇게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그래도 조금은 나아지겠지, 앞으로 좋아지겠지라는 소망을 품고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웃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원수를 위해서까지도 기도하라고 권면하신 주님, 사랑과 섬김 없이 율법만 고수하는 기득권층을 향해 반기를 들며 죽기까지 희생하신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달을 수 있었음에 이것이 곧 우리의 고백이 되고 놓치지 않는 믿음의 지향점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 아멘.
하나님, 쉼이 있는 교회를 통해 믿음이 성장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또한 목사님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던 공방 쉼과 재가 복지센터 쉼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의 은혜로 귀한 고백이 있게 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아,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샬롬 주변에. 예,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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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시연이도 잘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고, 우리 양수쌤이랑 또 어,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네요. 아, 명절 같습니다. <laughs> 어, 우리에게 있어서 여러 가지 상황이 주어져 있지만, 그죠? 특히 오월 달은요, 어, 가정의 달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일 년 중에 가장 계절도 좋고 놀러 가기도 좋고 어, 뭐 가장 아름다운 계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날씨도 분위기도 여름을 앞두고 가장 어, 좋을 때가 바로 지금인 것 같아요. 특히 교회적으로도 어린이 주일도 있고, 그죠? 어버이 주일도 있고, 그리고 많은 교회에서 그 야외 예배를 나가면 처음으로 나가는 달이 거의 사월보다는 오월 달이 대부분인 달이 바로 오월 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우리나라에 정말 아픈 역사가 있는 달도 바로 오월입니다. 아, 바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던 달도 오월이고요. 또한 오일육 군사 쿠데타가 일어났던 달도 오월입니다. 정말 많은 국민의 생명을 정치적인 이유와 욕심으로 어, 가져가 버린 달이 바로 오월인 것이죠. 하지만 우리 한국 사회는요, 아직도 이 아픈 과거의, 과거의 역사적 사실을 두고 어, 서로 또 어, 여러 가지 말이 되지 않는 주장으로 상처를 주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어, 교회력에서도 오늘은 뭐 그걸 제가 주보에도 적었지만 평소에는 보통 스승의 주일이자 뭐예요? 그 민주화 기념 주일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오일팔이 어제였고 이제 어, 그 주일로 삼아서 좀 그 아픔을 좀 함께 나누는 시간을 좀 가지고자 합니다. 이스라엘도요, 우리나라 역사만큼이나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나라가 주변 강대국에 의해서 찢어 발겨지고요, 기어이 멸망에 이르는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요, 그들의 역사를 안타까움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그들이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섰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내가 하나님을 외면하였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도다. 우리가 혼났다. 뭐 이런 표현을 쓰면서 어, 스스로를 어, 반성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문제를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찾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의 삶과 역사는 정말 고단합니다. 정말 괴롭습니다. 예루살렘과 바빌론에서 활동한 오늘에 나오는 이 에스겔은요, 그의 조국 유다가 유대, 유대, 유다가 유대죠. 그 유대 민족이 바빌론에게 멸망당하고 그리고 어, 괴로운 상황을 당할 것을 에스겔은 하나님을 통해서 얘기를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아, 이렇게 하면 우리 저기 오징어 게임에서 나오잖아요. 이러면 우리 다 죽어 한 거예요. 나가가지고 이러면 우리 다 죽는다. 하나님께 심판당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어, 새로운 희망과 구원을 찾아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 괴로움 속에서 벗어나야 우리 나라가 멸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결국은 이스라엘 사람들도요 돌아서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회개하지도 않습니다. 잡혀가고 나서야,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고 나서야 겨우 하나님 앞에 아, 우리가 잘못했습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요, 그제서야 이렇게 얘기하는 이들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얘기하시는 건 뭐냐면, 내가 쓰러져 신음하는 너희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겠다라고 약속하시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이제 막 그렇잖아요. 우리도 맞잖아요. 정말 괴롭게 혼나고 나면 그제서야 막 싹싹 발이 손이 되도록, 아니 손이 뭐가 되죠? 발이 되도록 어, 빌거나 하는 이런 장면이 나오듯이 이스라엘도 하나님께 주어 터지고 나서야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은요, 그래 어떻게 약속하냐면, 그러면 이제는 보니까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하나님은 그 에스겔서에 보면 밭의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소산을 낼 것이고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할지라. 그리고 뭐 중약하고요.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이십구 절의 말씀이에요. 이십구 절의 말씀. 에스겔서 삼십사 장. 그죠? 내가 그들을 위하여 파종할 좋은 땅을 일으키고, 일으키다라는 것을 만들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들이 적들이 아 저기 뭐 저 그들이 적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들이 다시는 그 땅에서 기근으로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고 다시는 여러 나라의 수치 공격을, 수치당하다 할 때 그 수치거든요. 공격받아서 수치당하는 일을 받지 않게 하겠다라고 약속하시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그래서 강대국으로부터 침략을 보호해주고 보호해주고 그리고 풍요롭게 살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이스라엘에게 분명히 하셨어요. 자, 안전하고 풍요로운 것은 모든 이들의 바람이기도 합니다. 불안한 게 좋습니까? 안전한 게 좋습니까? 너무나 간단한 거잖아요. 오랜만에 우리 시은아, 불안한 게 좋아? 안전한 게 좋아? 어 진짜? 뭐 도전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싫어? <laughs> 네.
물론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은 모든 사람들이 안전한 걸 다 좋아해요. 다 좋아합니다. 그리고 다 간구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 이런 거 없으세요? 아, 하나님 저, 어, 뭐 좀 보호해 주시고 살펴주시고 이런 거 다 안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리고 경제적으로 뭐 좀, 어, 힘들지 않게 해주세요. 이 뭡니까? 풍요롭게 해달라는 얘기잖아요. 이게 다 들어가 있는 얘기인 겁니다. 모든 기도에, 모든 종교에, 기독교뿐만 아니라 종교를 가진 사람들의 기본적인 바람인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는요, 어떻게 보면 우리 기독교를 뭐 이렇게 표현하죠. 뭐 고등종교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고등종교라고 표현하는데 수준이 높은 등급의 종교다 이거예요. 이렇게 분류를 종교학자들이 나눌 때 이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그냥 잘 살게 해주세요 뭐 이러면은 되게 좀 뭐 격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도 있을 거, 그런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데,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을 알고 있다라는 게 여기서 나타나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으로 원하는 게 무언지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하나님은 너희들이 안전한 걸 원하고 너희들이 풍요롭게 살기를 원하는 것을 알고 있다. 그래서 내가 그걸 해주겠다라고 도와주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우리의 현실은 그렇지 못하죠. 안전하지 않지 않습니까? 당장 어, 외국에서는 우리 한국이 정말 불안한 나라인 것 같아요. 시연아, 안전한 나라야, 불안한 나라야? 몰라. 서영아, 우리나라 안전해, 불안해? 뭐가요? 통일이 안 돼 있어서 불안해. <laughs> 어, 맞아. 서영이가 어, 대단합니다. 외국에서 볼 때는 그 폭탄이야, 폭탄. 언제 저기 전쟁에 그 폭탄이 터질지 모르는 그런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라고 합니다. 정말 북한이랑 분단국가 전 세계 두 개인가밖에 안 된다 그러잖아요. 근데 제대로 분단하고 있는 국가는 우리나라고, 거기서 총 쏘고 뭐 대포 날리고, 요즘엔 안 그러지만 칠십, 팔십 년대만 해도 그죠? 이런 게 날라왔다 날라갔다 하던 곳입니다. 불안한 나라입니다. 얼마나 불안합니까? 그리고 지금 경제 상황도 좋지 않죠. 빈곤한 현실입니다. 뭐 하나 하려면은 제대로 할 수도 없습니다. 지금 잘 먹고 잘 산다고 표현하고 있지만 우리 경제 수준이 높아졌어요. 예전에는 짜장면, 짜장면 먹다 탕수육 먹으면 아, 풍요롭다고 느꼈지만 지금은 탕수육이 아니라 뭐 초밥 뭐 이런 비싼 걸 먹어야 풍요롭다고 느껴질 만큼 우리의 수준도 높아졌어요. 그래서 뒤로 돌아가기가 되게 힘든 겁니다.
뒤로 돌아가서 뒤로 돌아가서 살려면은 그 경험들을 다 없애야 되는데 그 경험을 우리가 없앨 수 없는 것이죠. 어, 제가 아는 부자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좀 사업이 어려워졌는데 한 달에 한 칠천만 원씩 벌던 분이었습니다. 적당히 벌죠. 예, <laughs> 한 칠천만 원씩 벌고 어, 했던 분이셨고 막 십일조도 막 칠백만 원, 막 팔백만 원 이렇게 하시던 분이었어요. 근데 사업이 어려워져 가지고 어, 한 달에 한 이천만 원밖에 못 벌게 된 거예요. 이천만 원이면 큰 돈입니까? 작은 돈입니까? 어, 엄청 큰 돈이에요. 저는 이천만 원 연봉도 안 돼요. 어, <laughs> 엄청나게 큰 돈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이천만 원을 가지고 하는 얘기가 내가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laughs> 너무 힘들게 허리띠를 꽉 졸라매고 산다라는 겁니다. 물론 칠천만 원 벌다 이천만 원 벌어서 확 줄어서 그렇다고 있다고 하지만 절대적인 금액이 크잖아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이제 사우나도 하루에 두 번씩 갔는데 한 번밖에 못 가고 뭐 이런 거예요. 완전히 개념이 달라. 어, 백화점 브이아이피 카드 날라갔다고 괴로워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저는 입에서 턱이 떡 벌어져가지고 듣고 있다가 아, 너무 힘드시겠어요 그랬어요. <laughs> 다르단 말이에요. 한번 갔던 삶이 뒤로 돌아오기는 되게 힘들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도 그래요. 많은 것들을 맛봤기 때문에 뒤로 갈 수 없는데 특히 우리가 맛있게 맛본 게 있다면 뭐냐면 바로 민주화라는 겁니다. 민주화. 그래서 옛날에 총과 칼로 억압을 당했던 시절에서 이제는 우리가 자유를 외치고 이제는 우리가 그래도 내가 투표하겠다, 아니면 내가 어, 하고 싶은 말은 하겠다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 이 상황이 바로 민주화라는 겁니다. 대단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내가 투표했던 것이 그대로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게 민주화라는 거죠. 뒤에서 막 조작하고 이런 거 없는 게 많이 좋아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뒤로 돌아가면 못 견디는 거예요. 다시 억압당하면 못 견디는 거예요. 뭐 티비에서 그냥 아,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긴 하, 보이지만 막 입틀 막 해가지고 막 끌려나가는 거 보면 못 참는 거예요. 왜? 옛날엔 별거 아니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예전엔 끌려가지고 저희 어릴 때만 해도 백골, 백골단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막 몽둥이로 맞았어요. 근데 요즘에는 입을 막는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우리의 이야기를 듣지 않겠다라는 표현으로서 이게 이제는 뒤로 돌아갈 수 없는 그런 하나의 상징이 되어버린 겁니다. 저는 전라도 광주에서 군생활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헌병대에서 헌병대에서 제가 이 키를 가지고 역사상 유례 없이 어, 했습니다. 그 당시에 <clears throat> 그 당시에 제가 그 헌병대가 아니라 광주로 간 이유가 어, 김대중 대통령이 되기 직전이었어요. 노태우, 아 김영삼, 김대중으로 이게 넘어갔던 데인데 막 좀 민주화 시절이 막 되고 있는 시절이었죠. 그래서 그 경상도 전라도가 서로 싸우잖아요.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경상도 인원들을 전부 다 전라도로 보냅니다. 군, 군대 가는 애들을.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다 그 당시 애들은 전라도 군대로 왔어요. 그러니까 전라도 인원들은 어디로 보내냐면 충, 그 충청도나 수도권으로 보내요. 수도권은 경상도로 보내요. 이렇게 삼각으로 이렇게 돌렸어요. 어쨌든 제가 그래서 광주로 갔는데, 어, 광주로 가면 매년 오월 십팔일이 되기 전에 군대를 비롯한 온, <clears throat> 온 도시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온 도시가 다 이 오일팔을 기념하기 위해서 어, 준비를 합니다. 뭐 특별히 뭘 한다기보다는 다 어, 꽃을 달고 그 근조기를 달기도 하고, 군대에서는 이때부터 이제 죽어나는 거예요. 이제 높으신 분들 다 오잖아요, 광주 그 묘지로. 그래서 차 닦고 뭐 저는 되게 그 그냥 고생만 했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어릴 때 그렇게 막 어, 잘 몰랐거든요. 그러고 있는데 거기 가면 이제 뭐 다른 분들은 모르겠고 정말 그 묘 앞에서 그냥 온 가족이 모여서 흐느끼는 모습이 <coughs> 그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러, 그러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 엄마, 아빠, 뭐 그리고 뭐 대부분 그 자녀들을 잃은 사람들이 많고요. 그런 장면들을 제가 어린 나이일 때는 잘 몰랐지만 더욱 가슴 속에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은 우리나라가 민주화가 된 것은 정말 얼마 지나지 않은 역사예요. 우리 학생들은 그걸 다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어, 모르죠. 모르지만 저는 여러분 공부해서라도 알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왜 이런 얘기를 했냐면 기독교 복음이라는 것이 또한 여기에 많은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구약 시대의 기독교 복음은요, 수직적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오늘 에스겔서의 모습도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하면서 명령하고 뭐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어, 이 구약의, 구약의 하나님은 어떤 면에서 되게 폭력적이에요. 왜냐하면 구약 사람들이 그 당시에 고백했던 모습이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은 저 하늘에 있는 분이지 우리가 만날 수 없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기독교 복음이 예수님을 통해서 달라진 게 뭐냐면은 이제 그 멀리만 있던 하나님이 우리 곁으로 다가오신 거예요.
그래서 동, 동등한다는 표현은 좀 그렇습니다. 어, 뭐라 할까요? 우리의 찬양 중에 예수보다 더 좋은 친구 없네 뭐 이런 찬양이 있거든요. 우리의 친구가 되고 우리의 뭐 언니 오빠 뭐 뭐가 되든 하여튼 우리가 정말 친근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상황으로 바뀐 게 이 신약의 시대에 되어 버린 거라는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일개 피조물이라는 이런 도식에서 사랑하는 존재라는 도식으로 바뀌어버린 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의 모습은 이전의 유대교와는 확연히 달라버린 겁니다. 그래서 어, 구약의 모습처럼 인간에게 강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 시절 이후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간절히 매달리시는 모습이죠. 제발 좀 이렇게 잘 살아라 <laughs> 뭐 이러면서 부모님처럼. 그래서 친근한 존재가 되어 있는 게 그 신약이고 예수의 모습입니다. 에스겔을 비롯해서 구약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하나님이 선하고 막 전능하시고 그러나 우리 위에 군림에 있는 그런 군주 같은 느낌이었다면, 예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고 희생하고 더 낮아져서 우리를 섬기겠다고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생각할수록 감사가 흘러나와야 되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인간과 목자, 뭐 목자와 양 이런 도식을 그냥 부셔버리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새롭게 보여주신 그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정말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할 줄 모르고 그 사랑을 깨달지 모르는, 깨달을 줄 모르는 철없는 자식처럼 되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철없는 자식들에게도 뭐라고 해요? 부모님은 그냥 건강하기만 해. 그죠? 그냥 잘 살기만 해. 난 그거면 돼. 뭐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부모님은. 그걸 먹먹한 감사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은데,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먹먹한 감사를 느끼게 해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 먹먹한 감사를 주시는 하나님이 오늘 민주화 기념주일이자 또한 스승의 주일이자 하는 이 시간에 저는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마다, 이 나라가 어려울 때마다 뭐 부끄럽지만 기독교도 많은 역할을 했었고, 그 역할 가운데서는 항상 기독교 평등 사상이 존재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번 주일은 스승의 주일이기도 하죠. 어, 아동부 중고 청년을 중년부를 위해서 애쓰시는 선생님들이 계셔서 저는 감사합니다. 근데 더 감사한 건 우리 교회 아이들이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선생님들이 계시지만 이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선생님이라는 그 사실을 저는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왜? 여러분의 일거수 일투족을 아이들은 바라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겠지라고 생각하고, 아, 이렇게 하면 좋겠지라고 생각하고, 그, 여러분이 바로 그 커트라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이들 앞에서 뭘 해야 되냐? 아, 조심하는 삶을 살아야겠죠. 진심된 삶을 살아야겠죠. 적어도 교회에서는 신앙된 모습을 보여줘야겠죠. 이게 우리의 역할이기도 하자는 겁니다. 가슴 시리도록 먹먹한 사랑을 해주셨던 하나님을 우리가 알리고 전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역할입니다. 어, 또한 우리나라도 지금 정말 말도 안 되는 역사 왜곡을 시도하려는 무리들이 있잖아요. 우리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단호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저는 그렇기에 이 모든 귀한 자리에 있음을 우리는 스스로 기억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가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 수직을 수평으로 바꿔놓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우리가 또 알면서 예수님께서 배우는, 예수님께로부터 배우는 스승의 모습을 손수 보이시는 여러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직접적으로 아이들을 만나고 또 가르치시고 수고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감사와 존경을 표현할 수 있는 우리 쉼이있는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 어, 오늘 그래서 어, 우리 교회는요, 그래도 두 분의 선생님이 계십니다. 한 분은 아동부 선생님이신 우리 김승현 사모님이 계시고, 또 우리 중고청 선생님인데 우리 고간사님이 계신데, 그래도 두 분께 우리도 우리 노래라도 한번 불러드려야지 또 안 되겠나. 아, 맨입으로 넘어가긴 그렇고 <laughs> 그래서 어, 귀한 분들 모시고 우리 올라오세요 그냥.
해요?
아, 해요, 돼요.
스승의 주일을 맞아 이렇게 편지를 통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모님께서 인생의 가장 소중한 말씀을 전해주셔서 역시 사모님의 가르침으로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며 사랑해 주시는 사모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자, 우리 조금만 천천히 가보세요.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 수.
일로 와요, 일로 와, 일로 와요.